안녕하세요. 목소입니다. 저는 연극, 미술 등의 분야에서 사운드 및 영상 디자인 작업을 하고 있고요. 소수자의 경험과 목소리를 들릴 수 있는 것으로 만드는 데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댄스 프로젝트 뽑기의 이윤정입니다. 저는 몸과 시공간 사이를 탐구하고 있는데요. 몸과 시공간 사이에서 발생하는 단위 움직임들을 반복, 변형, 발전시키는 과정을 통해서 소수와 다수, 균형과 불균형, 힘의 이동들에 대해서 질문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선희입니다. 저는 그동안 배우로 활동하면서 이야기 속의 인물들을 연기해 왔는데요. 어느 시점부터 나로부터 출발한 질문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만나면서 생겨난 질문들, 그런 것들에 관심이 생겨서 그 질문들을 들여다보고 탐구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형연이고요. 공연의 조명 무대 디자이너입니다. 저는 빛이나 소리 등의 요소들을 공간 속에 재구성해서 관객이 새롭게 만날 수 있는 경험적 공간을 만드는 데 관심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작업을 할 때 글 쓰는 것부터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어, 저 개인의 경험적 역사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체성이 사회와 만나는 접점에서 생각이 촉발됩니다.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큰 단위 안에서 많은 것들이 너무 쉽게 잘려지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었는데요. 삶을 보다 미시적인 관점에서 더 잘 살아가고 싶습니다. 순간순간 마주했던 아름다운 순간들을 사람들과 잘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작업의 동력입니다.
저한테 어떤 질문이 들어오는 순간인 것 같아요. 어, 그건 왜 이렇게 된 거지? 어, 그건 뭐지? 어떤 일에 대한 의구심이 들면서 분노가 치밀 때 영감을 좀 받는 것 같아요.
제가 멍 때리는 걸 좋아하는데요. 멍 때림에서 현실로 돌아오는 순간, 생각이 이렇게 멈추었다가 다시 주변을 인지하게 되는 순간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떠오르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 년 전에 공황장애를 겪었는데 그게 저한테는 충격이었어요. 저는 제가 굉장히 안정된 감각을 가지고 있고 견고한 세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흔들리는 경험을 한 뒤 불안 때문에 일상생활이 불편해지니까 너무 당황스러웠던 거죠. 하지만 삶이 계속되는 한 우리는 계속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안전함의 감각을 회복하거나 새로 세울 수 있을까에 대해 고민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러한 이야기들을 나누고 싶어서 다른 작가들에게 작업을 제안했습니다. 그런데 출발점이 저의 개인적인 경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다 보니 저희가 만나서 토의하는 동안 우리가 타인의 고통을 알 수 있나라는 질문이 추가적으로 제시됐는데요.
그 과정에서 증상의 층위에서 관찰할 수 있는 형태로 현시되는 고통에 대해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관심을 가지고 나 자신과 타인의 감각을 관찰함으로써 타인의 고통에 대한 공감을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된 거죠. 이런 과정을 거쳐서 프로젝트 목소는 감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됐습니다.
세상이 타인의 고통을 대응하는 방식에 있어서 폭력적인 면모를 볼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수많은 매스컴이나 에스엔에스 등에서 다른 사람들의 고통이 너무나 쉽게 전달되고 잊혀지는 방식들을 볼 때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실제로 사람 대 사람으로 만나 따뜻함을 나누지는 못하는 상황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러한 사회적 상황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져야 할 윤리 감각마저 흔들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감각은 우리 주변에 가깝게 자리한 타인에게 집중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심히 흘러가는 일상을 좀 더 집중해서 인지한다면 나중에 비슷한 상황에 처했을 때 이전에 감각했던 방식이 새롭게 재해석돼서 발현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을 스스로가 어떤 방식으로 감각하고 들여다보는 것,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타인의 몸과 시공간 사이에 내가 있기 때문에 타인의 몸을 감각한다는 것은 곧 나를 감각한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감각한다는 것은 결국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작가들이 경유해온 작업 과정과 거기서 발생시키려고 했던 것, 혹은 우리가 직접 느꼈던 것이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통해 다시 어떻게 해석될 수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관객들이 자기의 감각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면 좋을 것 같아요. 모르는 타인과 내가 어떻게 관계 맺고 있는지, 이 공간에 있는 동안에 계속 생각하고 느끼고 한 번 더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길 기대합니다.
한시적으로 어떤 세계를 만들고 싶은데요. 화가 나거나 반문하거나 차가운 태도로 그 공간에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호기심이 생기고 궁금해하고 그런 호의가 발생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관객들이 저희가 만든 세계에 들어와서 잊고 있던 감각들을 일깨우고 자기 옆에 있는 사람을 알아차릴 수 있는 순간이 오기를 기대합니다.